여성들의 섬세하고 따뜻한 감성이 담긴 발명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생활 속 불편함을 개선한 발명품부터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발명품까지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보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린이 휴대용 냉장약통입니다. 항생제 시럽을 냉장 보관할 수 있고 보육교사에게 투약 정보까지 전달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이 필요한 항생제 시럽을 딸아이에게 들려 어린이집에 보냈다가 변질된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4살 때 아이 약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아이 하원에서 돌아온 아이의 가방 구석에 약이 색깔이 누렇게 변질되어서 돌아온 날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 유아 휴대용 냉장 약통이 필요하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생활 속 불편함을 개선한 발명품뿐만 아니라 환경 문제와 독거노인 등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발명품들도 소개됐습니다. 인형처럼 생긴 로봇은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친구가 돼줍니다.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고 치매 예방 퀴즈를 내며 응급 상황을 감지하면 보호자들에게 알림을 전달합니다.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 빨대도 눈길을 끕니다. 환경 문제로 떠오른 플라스틱의 대체제가 될 뿐 아니라 빨대를 반으로 분리할 수 있어 세척도 용이합니다. 오늘 개막한 여성발명왕 엑스포에서는 여성 특유의 섬세하고 따뜻한 감성이 담긴 발명품들이 전시됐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서 생활 주변의 아이디어에 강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문화적이나 생활상의 어려움들을 해소하는 발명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 제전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께서도 여성 발명인들의 창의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편리한 아이디어들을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을 비롯해 중국과 인도 등 29개국 180여 명의 여성 발명인이 참가한 이번 박람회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됩니다. 서울경제TV 이보경입니다.